돌고 시체를 옮겼다는 게.
시체를 옮겼다는 제보를 받은 형사.
아, 한 6, 7년 전에 산에다가 시커먼 비닐봉다리 하나를 묻은 적이 있거든요.
제보자는 태호라는 남자였는데
근데 그게 사람 같더나?
크고 물컹 걸 이거 던지려고 딱 잡는데 이게 얘가 딱 잡히는 것 같더라고요.
사람 발목이 잡혔다는 얘기에
몸이 접히가
아니야, 토막냐.
토막이라는 말에 표정이 굳는 형민.
혼자 옮겼나?
예.
무거워서 낀데 와니가 옮겼는데.
왜 시체를 옮겼냐고 묻자
그때 노름빛이 좀 있어가 돈 준다 했어.
노름비 때문에 할 수 없이 했다는 태호.
시킨 놈 누군데?
누가 시켰냐고 묻자
에이, 아무리 그래도 저 믿고 이런 사람을 어째 팔아먹습니까?
태호는 의리를 지키는 척 말을 안 하죠.
한 6, 7년 됐다며. 묻은 장소는 어디고?
형민은 다시 한번 태호를 떠보는데 골프 얘기에 국수를 먹다 말고 쳐다보는 형민.
골프 친다면서요?
그래 와.
혹시 돈 좀 있습니까?
시체를 제보한 목적은 돈 때문이었죠.
하나.
그야 뭐 형님이
이에 형민은 지갑을 꺼내더니
목욕 좀 하고 말하고 싶을 때 연락해라.
10만 원을 본 태호는
이거는 말이 나옵니까?
돈을 밝히는 태호를 보고 헛웃음을 짓는 형민.
그럼 얼마를 더 줘야 네 비싼 주비가 열...
그때 누군가 태호를 덮치는데
강태호, 허수진의 살인 및 사체 유기 혐의로 체포한다.
사실 태호는 살인마였죠.
뭡니까?
작년부터 쫓아다녔습니다. 허수진이라고 지 여자친구를 지기가.
형민은 살인마라는 얘기에 당황하는데.